그 독립서점이라고 하는 게 환경들이 다 열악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까이 있는 작은 책방들을 사랑해 주시는 게 곧 그들의 의지의 박수를 응원하는 그런 일이고, 그런 게 하나하나가 쌓여져서 문화, 동네를 키우고 자부심을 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남해군 삼동면 지족거리. 평범한 동네에 평범치 않은 책방이 생겼다.
예, 저는 지금 만 1년 됐군요. 그 서울에서 내려온 남해에서 작은 책방을 하고 있는 손동원입니다. 저는 그 글씨 디자인을 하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 30년 정도 됐네요.
왜 책방을 선택을 하신 거예요?
은퇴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근데 한 6년 전 집사람하고 프랑스 파리를 여행하다가 고서점을 방문하게 됐고, 거기서 만난 그 할아버지의 그 모습을 보고서, 아, 맞아. 내가 예전에 그 어렸을 때 책방을 하는 게 나의 꿈이었었지란 것을 되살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로부터 소망을 갖게 됐고, 그 소망을 키워온 것입니다.
원래 고향이 남해이신가요?
전혀 아닙니다. <laughs> 그냥 서울에서 그 제일 먼 곳을 찾아왔습니다. 사실은 이 남해가 갖고 있는 고요함, 그 다음에 섬이 갖고 있는 그 고립, 물론 지금은 이제 남해가 섬의 의미가 많이 퇴색되고 했지만 섬이 갖는 그런 고립이라는 의미가 오히려 좋았습니다. 네.
왜 지족거리를 선택하신 거예요?
여기가 보니까 그 이제 구도심이라고 하죠. 그렇지만 그런 그 40년, 50년 된 그 어떤 레트로적인 문화가 살아있고, 그것을 잘 이렇게 가꾸고 활용하면은 여러 사람들한테 유익한 그런 장소, 그런 게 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책방에서 전시회를 하더라고요. 그 전시회를 하는 이유가 있으세요?
책방을 준비하면서 이제 그 여러 독립서점이라고 하는 곳이나 뭐 우리나라 혹은 일본 이런 데들을 그 유형을 한번 쭉 리서치를 한번 해봤죠. 근데 이제 특화된 특징을 가질 수 있을까 좀 생각해봤고, 처음에 의도는 서울에서 제 아는 지인들하고 돌아가면서 한 달에 한 번씩 전시를 하고 여기다 뭐 휴식의 공간 이렇게 생각했어요. 처음에는 가볍게.
근데 막상 와서 보니까 이 지역에 평생을 한 일을 하면서 그 평생을 사신 분들이 이렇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은 물론 그 아주 전문가는 아니지만 생업을 병행하면서 했던 분들에 대한 존경심 아니면 그 상징을 좀 만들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런 일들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왜 지역과 함께 해야 된다고 확신이 있으신 거예요?
사실은 이제 전시라고 하는 건 하나의 매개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와서 보니까 여기가 이제 쇠락한 어떤 구도심 이런 개념이었고, 뭐 거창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원주민들과 저희같이 이주해온 이주민들과의 그 만날 수 있는 그 기회 이런 게 부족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면은 이어질 수 있는 기회가 될까 생각해서, 원주민들은 가깝게 그분 이렇게 연상할 수 있는 분들, 그런 분들하고 같이 하는 게 가장 그런 접점을 찾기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지족거리 이웃과의 특별한 인연이 시작됐다.
지금 사진관 앞에 왔어요. 여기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여기 뉴스타 사진관이라고 하고요. 저하고 처음 전시를 시작하게 된 장소입니다. 3월에 고인 되신 이양규 선생님이 40년 전부터 이 장소에서 사진관을 운영하셨던 곳입니다.
바로 옆이에요, 어찌 보면은. 그래서 어르신한테 전시회를 제안했다고 했는데 그 이유는 뭔가요?
기록이죠, 기록. 기록의 소중함이라고 하는 거죠. 자세히 하나하나 살펴보지는 그 당시는 못했지만 한 장소에서 오랜 사람에 대한 기록, 그 다음에 풍광들을 담아낸 그 사진에 대한 것들을 기록의 소중함으로 좀 담고 싶었습니다.
어르신한테 제안했을 때 반응은 어땠나요?
거절하셨어요. 내가 작품하는 사람도 아니고 뭐 그렇게 소중한 사진도 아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셨는데, 또 그 무렵 마침 그 프랑스에서 온 로렌느라고 하는 그 젊은 여성이 이 거리를 지나가게 됩니다. 그녀는 그 웹 디자인을 전공했었고, 그녀는 그 필름 카메라를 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녀한테 권유하기를 한 달 동안 그냥 다니면서 남의 인물, 남의 풍경을 찍어서 옆에 할아버지와 함께 old and new 이런 컨셉으로 전시를 하면 어떻겠느냐라고 권유를 해서 그렇게 전시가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또 본인 생각에 이 즈음에 본인의 그 일생을 한번 정리하는 기회가 될 것 같다라는 판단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기회가 됐습니다.
전시회는 어떻게 준비를 했어요?
2월 달부터 준비를 해가지고 9월까지 했으니까 한 2, 3개월 정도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주변에 저희 책방 서포터즈와 그 다음에 서울에서 내려온 사진 전문가의 도움으로 진행됐습니다.
그러면은 전시회를 진행하는 동안 그 주요 작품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오랜 여러 작품들을 하나하나 다 데이터화하는 작업을 하면서 사실은 그 방대한 양에 사실 많이 고민했었어요. 무엇을 담아내고 어떤 거를 선별하고 할 것인가에 대해서. 그러다가 이제 차츰차츰 의견이 좁혀졌죠. 그래서 기록에 관한 부분들에 중점을 둬서 그렇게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당시 전시회를 찾은 관람객들은 어떤 분들이고 반응은 어땠나요?
두 가지 부류가 있었어요. 여기서 이제 오래 사셨던 분들은 자기가 어렸을 때 찍었던 뭐 명함판 사진, 뭐 조그만 사진과 돌사진부터 이런 것들을 다시 보는 그런 기억을 다시 소환하는 그런 시간도 됐었고, 또 혹은 외부에서 오는 방문객들 입장에서 보면은 옛날에 우리가 어렸을 때 봤던 그런 사진관이 아직도 있네? 아, 이러면서 이런 것들이 찍혀졌구나를 이렇게 회상하는 그런 시간이 됐습니다.
처음에 반대를 하셨던 이양규 어르신의 소감은 혹시 어땠는지 좀.
마치 그 기회가 돼서 선생님의 자료를 다 취합을 해가지고 면사무소에 기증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면에서는 그 선생님한테 감사패를 드리게 됐고, 그걸 여러 사람 앞에서 이렇게 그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 주는 행사를. 그랬을 때 선생님의 모습과 그걸 바라보는 가족들이 그래도 내 생이 이렇게 의미 있는 생이었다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새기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당시에는 그런 마음 생각까지는 못 들었었고요. 그냥 그 40년간의 사진에 대한 그 개인 역사를 정리하는 그런 의미였었는데, 어찌 보면은 다행히 그게 선생님의 마지막 가는 길을 정리하는 기회가 돼서 나름 의미가 있었고, 선생님은 평소에 그냥 본인이 할 수 있는 것, 하고 싶은 것들을 하면서 생을 마감을 해야겠다라고 사는 게 선생님의 지론이었습니다. 사람의 생이 한정돼 있는데 선생님이 하고 싶은 거 하시면서 나름 사셨던 인생 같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지만 현재 그 외부 전시는 지금도 유효하고 가족들과 현재 협의를 하고 있는데, 내부에도 정리를 해서 일부 공간을 앞으로도 계속 그 전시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마련할 생각입니다.
의미 없는 인생이 없고 누구나 자신의 삶의 주인공이다. 가장 평범한 사람들의 특별한 전시, 우리 동네 작가전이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이제 우리 동네 작가 시리즈를 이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남해 미광사에서 도장을 파온 서용길 어르신과 한 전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전시를 좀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
아, 예. 그래서 우리 동네 작가 두 번째 시리즈로 14살부터 그 도장을 파고 계셨던 그 서영길 선생님을 만나게 됩니다. 선생님은 그 마을의 그 목욕탕에서 만나죠. 읍내에서 미광사라고 해서 아직도 그 도장 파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제 서예, 서각 이런 작업을 하신다고 해서 두 번째 시리즈로 그분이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동진 선생님은 일반인들한테 이제 동요 그 노을의 작사가로 알려지신 분이고요. 저랑은 오랜 그 친분이 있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 제가 이제 남해로 내려온다 하니까 선생님 이제 그 격려차 여러 번 남해를 방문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하고 다니면서 그 의논한 결과 남해의 그 아름다운 풍광을 가지고 한번 그림을 그려서 그걸 달력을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해서 시작이 된 겁니다.
올해 진행한 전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올해는 세 번째로 최성대 작가의 정크아트. 차로 한 10분 거리에 그 가련마을이라고 있어요. 한 36가구 정도 되는 아주 자그마한 마을인데, 지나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거기 아주 거대한 입상 같은 거, 그 다음에 우체통 이런 버려지는 그 폐품으로 만들어진 조형물들이 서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수소문해서 최성대 작가를 만나게 됐죠. 그분은 그 가련마을에서 자라셨고, 물론 그분도 그 조각을이나 뭐 이런 걸 전공하신 분도 아니고요. 그래서 그런 폐품을 활용해서 이런 정크 아트를 하시는 분, 그분과 같이 전시를 한번 하자. 그래서 이제 시작된 겁니다.
우연한 발견이 인연의 시작이 됐다. 어쩌면 일상을 바라보는 손동원 대표의 시선이 조금은 특별한 게 아닐까. 그의 마음을 사로잡은 다음 전시의 주인공 관음선원 주지 일진 스님이 궁금해졌다.
어떻게 일진 스님과 자사호 소장전을 하게 됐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제가 남해 와서 제일 첫 번째 만난 분이 스님이세요. 우연치 않게 그 제가 좋아하는 개구리밥을 얻으러 스님 절에 갔을 때 스님의 첫 말씀이 차나 한잔 하고 가시게 해서 그때 인연이 시작됐습니다.
근데 또 지나다 보니까 스님이 또 귀한 여러 차도구를 많이 갖고 계시다 해서 단순한 그 소장뿐만이 아니라 그 아주 귀중한 저기도 있고 해서 전시를 제가 제안했습니다.
좀 당황하고 뭐 아무 계획도 없이 이제 생전 이런 일을 안 해보던 게 돼가지고 그래 뭐 해도 마을에서 조그만하게 하니까 뭐 큰 부담도 없고 그래서 한번 사람들한테 이렇게 이제 구경도 시키는 것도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시작했습니다.
이게 혹시 어떻게 모인 제품들이고 사연이 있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원래 제가 이 차를 70년대 초에 이제 전남 백양사에 내가 살림 살고 있으면서 차를 이제 우리나라 녹차 이런 걸 만들고 이 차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 중국 문화가 개방돼 가지고 이제 이 중국 다기가 들어오니까 우리나라 다기하고는 또 판이하게 다르면서 쓰기도 편하고 아주 그리 다기가 좋아가지고 빠져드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자꾸 하나씩 모이게 되더라고. 워낙 <laughs> 이런 걸 좋아하니까.
전시회를 하면서 느낀 소감이 있을까요?
특별한 소감은 없는데 우리 석주 선생이 와가지고 시골 문화를 좀 잠들어 있는 걸 깨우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또 이렇게 하는데 하나 동참도 해주면은 이 지역에 좀 조금이라도 뭔가 알리는 계기가 될까 싶은 생각도 있고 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은 관람객들이 이제 종종 와서 이렇게 스님의 전시회를 볼 텐데 어떤 걸 느끼길 바랍니까?
이걸 가지고 우리나라에만 국한된 어떤 그런 문화를 중국의 이 또 차 문화가 발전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도 조금 시야를 좀 넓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그런 게 목적이죠.
수십 년간 모은 소장품을 처음으로 선보인 자리, 중국 다구인 자사호를 본 소감이 어떨까?
전시를 보니까 어떠세요?
전시를 여기서 사장님이 하신다 그래서 이렇게 왔는데 요렇게 오밀조밀하고 예쁜 게 있는지 몰랐어요.
책방이 준비한 작은 음악회가 열렸다.
작은 음악회라고 그래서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작년에 9월, 10월 1차, 2차가 있었고 이번이 세 번째 하는 음악회 연주입니다. 지역 사람들을 가장 흥미롭게 생각하는 게 이제 음악회고, 사람들을 모아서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주제가 음악인 것 같아서 그걸 주제로 택했습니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공연자로 나선 이들도 손 대표가 남해와 진주에서 만난 인연들이다. 삼동면 주민들에게 작은 음악회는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까?
이거 시골 남해에서 생으로 이렇게 직접 볼 수 있는 기회가 잘 없는데 오늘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그 입으로 부는 거랑 또 기타 치시는 거랑 특히 태평무는 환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행복했습니다.
꾸밈 없이 진짜 그 행사를 진행을 우리 손 사장님이 잘 해주셔가지고 또 손 사장님이 여기 남해 와가지고 뭐 이렇게 구석구석 찾아다니면서 진짜 너무 알뜰하게 행사를 참 잘 진행하고 있어요. 예.
밝은 달빛 책방은 다른 책방과 틀리게 그 동화책, 그 동화 그림책 위주이고, 그리고 안에 갤러리도 있고 차실도 있어서 훨씬 다가오기가 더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와서 여러, 여러 전시회도 하고 하시니까 이게 처음 타지에서 오신 분을 대할 때 약간 쭈삣쭈삣한 게 있는데 그런 걸 조금 스스로 다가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서 저는 엄청 이 책방의 팬이고 또 널리 널리 알리는 <laughs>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좋아요. 예, 선생님 오셔서 엄청 좋아졌어요.
저는 좀 좀 환영하죠. 예. 저도 작가로서 많이 환영을 합니다. 예.
시기가 맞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선생님이 오셔서 좀 더 활발하게 이 지족 구거리에 이름을 좀 더 알리고자 아, 이렇게 이렇게 하자 선생님이 또 이제 상인회에서 직접 말씀도 해주시고 그렇게 하니까 다른 젊은 사람들도 오 그게 조금 쭈삣쭈삣한 그 마음이 다시 그럼 우리도 같이 해볼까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다양하게 조금씩 조금씩 한 군데 두 군데씩 거리에 상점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은 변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몰라도 저는 변함이 많이 왔다고. 이제.
사실 보물이라고 주문하셨을 때 좀 당황스러웠어요. 생각을 좀 하게 됐는데, 글쎄 나한테 보물이 뭘까 한 꽤 많이 생각을 했더니 유형의 보물은 저한테 없는 것 같아요. 대신 이제 그동안 저희 1년 동안 책방을 하면서 오셨던 손님들이 있어요. 그분들을 기록하는 사진을 제가 쭉 찍어 놨는데 이런 식의 사진입니다. 이게 정리를 해보니까 한 200장이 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달하고 다음 다음 달은 이런 사진을 가지고 손님이란 주제로 전시를 할 겁니다. 이분들을 다 기억하고 그 인연의 소중함을 알 수 있는 그런 전시를 할 겁니다. 저한테는 이게 제일 중요한 보물입니다.
전시한 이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실까요?
한 사람이 하나의 지속된 그 일을 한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게 전공을 했든 혹은 비전공자이든 무관하게 초기에도 그런 그 의논이 있었어요. 과연 그 작업자 혹은 그 예술을 행위하는 자가 아닌 사람이 우리 동네 작가라고 할 수 있느냐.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이견이 있었는데, 그래서 낸 결론이 뭐냐면 그 예술이 어떤 특정 사람의 전유물이 아니고 안목이 곧 예술이다. 우리가 예술과 문화를 사랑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꼭 행위자만이 그 예술이 전유물이 아니고 그것을 즐기고 같이 또 수집하고 하는 모든 그 사람들이 예술과 문화를 같이 향유할 때 비로소 예술과 문화가 같이 발전하는 그런 문화가 형성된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작가군에 꼭 그 행위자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좋은 의지를 갖고 계신 분들하고 지속적으로 그런 그 작업하는 일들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떤 책방을 만들고 싶은지.
예, 그 사실은 책방이라면 책이 위주가 돼야 되는데 그 뭐 전시, 뭐 기타, 그 뭐 음악회 이런 것들을 기획하는 게 맞느냐라고 하는 그 질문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책이란 것도 물론 제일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책을 어떤 책을 큐레이션 해놓느냐가 책방의 어떤 가장 중요한 의미 중에 하나인데, 거기에다가 저는 이제 일종의 문화공간 이런 의미를 부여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오시는 분들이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 꼭 그게 책에 관련된 것이 아니어도 좋고, 그래서 여기서 문화를 꽃피우는 그런 장소가 됐으면 하고, 또 이렇게 요즘식으로 얘기하면 어떤 그 핫한 공간이 아니라 그냥 오래 지속되는 롱플레이 공간으로서 지속됐으면 합니다.
책방이 들어선 후 손동원 대표와 이웃들은 서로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었다. 시간이 차곡차곡 쌓여갈수록 책방에도 더 많은 인연에 소중한 추억들이 쌓여갈 것이다.